스스로에 하는 아름다운 길은 자비를 만들어내는 길이다. 꽃이 아름답다 여긴다면 인간의 삶도 꽃과 같이 아름다운 삶을 만들어낼 줄 알아야 한다. 인간의 삶의 불만과 미련함은 욕심이 만들어내는 것이다. 이 세상은 아름다운 것들이 더 많으나 스스로가 알지 못할 뿐이다. 삶을 살아가는 방법 속에 가장 아름다운 길을 선택하라. 영적인 삶은 자신의 마음과 빛의 움직임 속에서 방법을 찾아낼 수 있다. 태양의 영적 에너지는 소리의 빛이 전달되며 마음의 활동으로 알 수 있으며 느낄 수 있다. 어둠에 소리가 없고 밝음에도 소리가 없듯이 영적 에너지는 소리가 없으나 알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인정하는 것과 받아들임의 마음으로 영적인 힘을 가지게 되며 인간이 가장 필요로 한 영적인 힘을 지니게 된다. 영적인 지혜로움은 인간이 가지지 아니한 또 다른 길의 힘이 되는 길이다. 영적인 힘의 단계에 오를 때 가장 현명함으로 오르며 자신을 낮추며 선하기를 바라야 하며 행하여야 한다. 영적 세계는 인간의 어리석음을 벗어나게 하며 자신의 스스로의 가르침의 길을 알게 만들어주며 바름의 길을 선택하게 한다. 영적 세계의 길은 바름의 길임을 인지하며 실수가 없게 된다. 자신의 마음과 영적 세계가 일치하며 하나의 힘이 되며 무한한 지혜와 용기로서 또 다른 삶의 길을 만들어낸다. 인간의 가장 나약한 부분에 그 힘을 실으며 삶의 길을 찾아갈 수 있다. 불안과 조급함을 내려놓으며 마음의 판단을 따르되 영원한 지혜로서 다가가야 한다. 육체가 불편함을 느끼는 것은 영으로부터의 알림의 신호이다.
눈과 귀로서 인생을 걸지 마라. 마음으로부터 높은 영의 지혜를 따라가라. 고통은 자신의 잘못된 부분에서 일어나는 것이며 그것을 알지 못하여 자신과 남을 원망하게도 된다. 삶의 아름다움에 만들어내는 나 자신의 살아온 반을 버려야 하며 다시 자신의 반을 바름과 지혜로서 채워나가야 한다. 누구나 겪어가는 삶은 과히 다르지 아니하다. 인간의 삶에 추구하는 목표 또한 크게 다르지 않다. 그러나 인간의 삶에 가장 중요한 것을 잊고 살아가는 자체를 모르고 있다. 인간 스스로 해결해낼 수 있는 범주와 해낼 수 없는 범주에 놓여져 있음은 우리는 그 답을 알지 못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범주를 넘어 자신이 알지 못했던 또 다른 영역의 진실을 찾아내며 다가가야만 한다. 인간은 삶의 한계에 부딪혔을 때 누구나 영적 실체를 찾으며 간절히 원하게 된다. 그러나 그곳이 어디인지 어느 방법으로 선택해야 하는지를 잘 모르고 있다. 좌절이라는 단계에서 우리는 태양의 영적 신비로움의 영역 속에 자신이 몰랐던 삶의 길을 알아낼 수 있게 된다. 가장 아름다운 삶과 가장 편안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길과 그 길을 안내할 수 있는 방법에 영적인 길을 찾아낸다. 그 안에 자신의 현명한 길을 높은 영으로부터 안내받을 수 있으며 죽음의 두려움과 죄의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영적인 진실 앞에 훈련해야만 한다. 태양의 영적 에너지와 인간의 높은 영의 에너지가 결합할 때 변화되며 변화로움 속에 자신이 알지 못했던 길과 방법과 신비로운 실체를 알게 되는 것이다. 빛과 그늘 중 어느 것을 선택하며 더 필요한가를 놓고 본다면 선택할 수 없을 것이다.
기도란 인간이 가장 나약할 때 마음에서 일으키는 빛을 길을 따르게 된다. 그것이 곧 어리석음이다. 가장 행복의 길을 먼저 원하며 가는 길이 더 현명한 선택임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최악의 길을 선택하고 있다. 현명함과 바름의 자세로서 가장 평온의 행복에 대하여 추구하며 절망 속에서 찾기보다는 행복 속에서 먼저 찾아내야 하는 것이 더욱더 크나큰 빛을 갖기 때문이다. 옳은 것을 먼저 행하며 바름의 길을 먼저 걷는 것처럼 자신의 평온한 삶의 형태에 놓여져 있을 때 영적인 진실을 알아가는 것이 더욱더 큰 길을 헤아릴 수 있고 헤쳐나갈 수 있기 때문이다. 평온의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 태양의 영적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여라. 스스로의 삶의 영적 지혜를 담아 알지 못했던 삶의 방법을 알아가며 빛이 생성하는 많은 것들에 다가갈 수 있는 길에 가까이 서야만 한다. 영적인 지혜는 물질의 힘이 필요치 아니하며 스스로의 마음을 높여가며 빛의 눈으로 스스로의 선택이 되며 자발적인 힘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태양의 영적 에너지의 빛은 인간의 범주가 아니기에 그 영향력을 원하여야 하며 인정하고 받아들이며 하늘의 원칙과 순리의 공존의 법칙을 알아가야 한다. 인간의 법칙을 하늘에 적용치 말라. 법과 원칙은 인간에게 존재하며 하늘은 순리를 따르고 사랑과 바름의 영향력 속에서 바름의 빛으로 작용하게 된다. 스스로의 삶에 영적 지혜를 담아 삶이 살아가는 영적 빛 속에 삶을 원하여야 한다. 알지 못한다 하여 없는 것이 아니며 안다 하여 다 쓰지 못하는 것이다. 부족한 것은 어되 영적 지혜로서 담아야 하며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자신의 영적 세계를 높여가야만 한다. 빛이 생성하는 많은 것들을 알아가기 위해 다가갈 수 있기를 원하여야 한다. 빛의 원에 다가감은 스스로의 선택이며 자발적인 힘의 세계이다.
태양의 영적 에너지는 같은 곳에 있으며 같은 길을 바라본다. 인간의 마음의 인정과 그렇지 아니함은 자신의 크나큰 몫이 된다. 부족한 것을 채워가며 지혜로움과 평화로움을 얻어갈 때 영적인 지혜로서 바름의 삶을 가르쳐주게 된다. 순리를 가장 선택받은 삶의 영역으로 이끌어가야 하며 생명의 이유가 가장 큰 가치를 만들어내는 빛의 세계의 방법을 논하는 것이다. 인간은 온가의 빛을 알려하지 않으며 또한 모른 채 살아가고 있다. 육체의 시간과 높은 영의 시간이 같지 않음을 알아야 한다. 육체는 늙어가나 자신의 높은 영은 늙지 아니한다. 높은 영은 스스로의 바름을 판단하며 어리석음 또한 판단한다. 영적인 빛의 길은 자신만이 일구어낼 수 있는 빛의 길이 된다. 원함을 가지며 원함과 그 힘의 길에 도달하기를 바라는 시간과 이루어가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 우주의 힘은 인간의 시간과 다름을 인정하며 시간의 원리를 맞추어내야 한다. 소리 없음을 의심치 말며 소리 있음도 기다리지 말라. 원하는 것의 시간에 소리가 없으나 결과에 도달하면 형체가 일어나게 된다. 알 수 없는 힘, 우주의 영적 에너지의 힘이 움직일 때 자신의 힘이 같이 움직이게 된다. 두려움이 사라지며 평안의 마음으로서 시작되며 긍정의 힘이 작용할 때 판단의 지혜가 생겨난다. 옳은 것을 찾아내게 되며 때를 기다리는 시간을 갖게 한다.